오, 영화표. 반갑, 반갑습니다. 아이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할 수 있는 대학교 결정에 대해서 부모님들은 어디까지 관여를 해야지, 어떤 역할을 해야 좋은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부모님들은 집중해서 들어주시고요. 우리 아이들도 아마도 요 유튜브는 부모님께 공유해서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어느 정도, 어떤 역할, 이런 말들은 상당히 뭐 부모님이나 학생들의 성격이나 상황 등에 따라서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녀의 대학 선택은 부모님에게도 무척 중요한 부분이지만 아이들의 인생에서도 올바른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 최선의 도우미는 사실 집에서 우리 부모님들밖에 없다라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대학교 선택을 앞둔 우리 학생들을 둔 부모님들께서는 어떤 역할을 맡아주셔야지 아이들이 올바로 대학교를 잘 선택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 우리 학생들에게는 이 대학교 선정이 상당히 설레이고, 아, 막 잘 가고 싶어, 막 이런 떨림이 있고 막 기대가 되고 하는 작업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마어마한 스트레스가 함께 동반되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이건 한국에 있는 고삼이고 뭐 미국에 있는 십이 학년들이 대학을 갈 때 이건 상황은 똑같은 것 같아요. 대학은 설레임인 동시에 무지막지한 스트레스인 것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중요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하는 과정에서 본인, 후보자 본인 아이들의 의견을 묻지 않고 부모님들이 그냥 무조건적으로 야, 너는 이 대학을 가야 된다, 너는 이게 어울린다 라고 조언을 하기에는 요즘은 조금 시대가 바뀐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이래라 저래라 하는 대로 우리 아이들이 따르지 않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것이 가장 좋은 조언이다라는 확신도 없다는 거죠. 특히 우리 부모님들이 유학파이지 않으신 경우에는 조금 더 부모님들마저도 불안불안해할 수 있지만 이게 다들 옆집 아줌마가 옆집 애엄마가 하는 얘기들을 위주로 그 집 정보를 가지고 우리 아이한테다가 적용을 시키는 격인데 이건 사실 올바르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집 애랑 우리 애랑은 다르니까 우리 애는 우리 아이의 그림만 보고서 적용을 시켜야 하는데 어떤 부분들이 아이들한테 가장 도움이 되는지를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앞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이들에게도 이거는 조심스럽고 스트레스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의 의견을 상당히 일부는 존중을 해줬으면 하는 의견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빠 엄마는 명문대를 갔으면 좋겠어요. 애가 뭐 누구의 부모님이나 다 그러실 수 있죠. 그런데 우리 아이는 자, 그 대학을 가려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내신과 SAT 성적과 subject test 준비와 이런 팩트들이 다 이제는 아이들이 알고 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 내가 부족해. 근데 우리 아빠의 눈높이는 여기야. 엄마의 눈높이는 여기야. 그러면 나의 부담감도 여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마치 효도를 똑바로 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오해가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엄마 아빠는 이런 대학을 갔으면 좋겠는데 왜냐하면 엄마 아빠의 경험을 볼 때 이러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너는 근데 학교 선생님하고 얘기해보고 어, 이러면 어디 어디가 너는 너의 꿈의 대학이냐를 대화들을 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무조건 타이틀과 간판과 뭐 명문 아이비리그 이것만이 아니라 아이가 하고 싶은 꿈은 뭔지, 전공은 뭔지, 원하는 것은 뭔지 이런 얘기를 듣고 그런 거를 감안을 해서 이제 가족분들이 대화를 하면서 학교는 그러면 오케이, 네가 얘기하는 학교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 포함시키고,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학교도 포함을 시키고, 왜냐면 대학을 우리는 하나만 지원하는 건 아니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선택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너무 큰 기대는 우리 고이, 고삼 학생들, 십일 학년, 십이 학년들에게는 너무나 힘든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만 믿는다, 너는 할 수 있어, 야 지금부터 열나 달려, 그러면은 너는 무조건 할 수 있어 라는 요런 단어 선택에 조금 조심스러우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잘해오던 아이들도 끝에 가서 확 주저앉고 부러지는 경우들을 제가 몇 번 경험을 해서 아이들한테 목표를 심어주고 꿈을 심어주는 건 좋은데 이 강력한 단어도 있지 않습니까? 무조건 된다, 너는 해야만 한다, 이런 뉘앙스는 상당히 이 고학년의 학생들, 왜냐면 에이피, 뭐 하이 레벨 아이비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은 쉽지 않거든요. 그게 쉽지가 않지. 그런데 본인이 안 그래도 잘해야 된다는 거는 우리가 두 번, 세 번 얘기해야 되는데 본인들이 아는데, 거기에 무조건 나와야 된다, 무조건 뭐를 한다기보다는 현재 만약에 안 되고 있다면 무엇이 고민인지를 같이 얘기를 해주시고, 자, 과외 선생님이 필요하다든지, 팔십 퍼센트의 학생들은 과외 선생님이 오거나 뭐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스카이프 수업들도 그렇지만 인터넷으로 과외 선생님이 조금씩 수업을 하면은 대부분 다들 성적이 올라가고 뭐 최고 꼭대기 성적까지 나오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혼자서 하기에는 이게 일이 두 배, 세 배 많아지니까 시간을 더 쓰다 보니 이 과목 말고 다른 과목도 내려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부모님이 만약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아마 그런 쪽에서 경제적으로 도움도 될 수 있지만, 말씀들을 할 때는 학교의 스펙이나 이런 타이틀이나 이런 유명세들보다는 아이가 실제로 원하는 갖고 있는 특별활동이라든지 성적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중점을 가지고, 그리고 우리 아이의 성격, 요렇게 아카데믹한 거와 이런 프로필들과 아이의 성격과를 매치를 시켜서 아, 어느 대학을 가면은 상당히 아이가 행복하게 대학생활을 지낼 수 있겠구나로부터 시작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글라스를 쓰고 하면요, 카메라 렌즈는 여기에 있는데 이 카메라 렌즈의 화면이 여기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대본은 여기에 있고 이 대본 다 써놓고 합니다, 사실 여러분들. 근데 요, 요거를 그대로 읽으면은 너무 재미없잖아요. 이 글을 보고 화면에 보면 이 렌즈를 똑바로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꾸 옆을 보죠. 그러니까 제가 녹화를 하면서 자꾸 이렇게 녹화를 하는 경향이 있어서 오늘은 원체 대본이 많기 때문에 안경을 딱 쓰니까는 여기를 보고 있는지 여기를 보고 있는지 모르시겠죠. 아, 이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연결해서 얘기해 볼게요. 가장 제가 학부모님과 학생들과 사이에서 컨설팅을 하고 advising을 할 때 가장 부담스러운 부분은 옆집 다른 아이와 비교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부모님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는 옆집의 누구의 한 명의 정보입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A라는 대학이 있다고 쳐요. 이 A라는 대학의 옆집의 누구가 우리 애보다 에스에이티도 낮고 내신도 낮고 특별활동은 비슷하게 했는데 걔도 작년에 들어갔더라. 그러니까 우리 애도 거기가 되지 않겠냐 라는 식인데 본인이 뭔가 다른 게 빠져있는 걸 학생은 부담을 느끼고 있다 하고 치자고요. 자, 그러면 이건 어마어마한 스트레스입니다. 왜냐면은 우리 엄마 아빠의 기준에서는 옆집에 걔가 나보다 못한 애거든. 근데 내가 지금 그 A 대학을 지금 원서를 쓰고 못 들어갔다, 아니면 더 심지어는 얼리로 쓰고서 안 됐다고 치자고요. 자, 그렇게 됐을 때는 이 자멸과 자괴감, 여기서부터 나는 어느 대학을 선정해야지부터가 부모님과 학생이 엄청 사이가 안 좋아집니다. 그때부터는 가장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인데, 다른 아이와 우리 아이를 비교 평가를 해서 그 한 명의 example이 우리의 한 명과 무조건 맞아 떨어질 거다라고 비교하고 평가하시는 거는 상당히 이건 정보가 부족한 겁니다. 이건 일명의 예입니다. 사실 더 좋은 방식은 비교를 할 거면 나랑 우리 아이랑 상당히 비슷한 프로필과 성격과 학교 출신인데 어느 대학교에 불합격을 한 아이들 거를, 불합격한 사람은 열나 더 많으니까 걔네들의 정보를 갖고 와서 우리 아이와 비교 평가를 하면서 거기서부터 보완을 해가 나가는 건 최고입니다. 근데 이런 정보를 찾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그리고 소문도 잘 안 나. 이런 애들은 열나 강했는데 센 대학에 떨어진 애들은 조용해. 왜, 왜 그럴까요? 뭐, 모르겠어. 근데 열나 센 학교에 썼다가 이게 좀 약하다고 생각했는데 붙은 애들은 엄청 소문이 잘 나 또. 이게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와, 씨, 쟤도 됐는데 우리 애도 될 것 같고 막 이런 혼돈이 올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사실 다 들고 파면은 그 후보자가 아마 붙을 만한 정보가 있어요. 대학들은 운으로 합격시키지 않습니다, 요즘에는. 왜냐면 후보자가 원체 많고, 그리고 이 역사와 통계와 컴퓨터와 사람 심사관이 같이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운과 실수로 합격자가 발생을 하는 경우가 요즘 시절에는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 그런 실수가 나올 수가 없는 시스템들입니다, 대학교는. 자, 그런데 옆집에 누가 우리 아이보다 못하다라는 애가 붙었다라면 상당히 거기에서 어떤 요소가 좋게 작용을 했는지를 한번 스터디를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그냥 갖다 대고 야, 걔 별로였는데 씨 너도 할 수 있어, 이런 거 너무 부담스러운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 우리 아이 한 명과 옆집에 한 명을 비교를 했다면 이 학생의 입장에서는 이게 상당히 압박감과 부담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보통 그냥 소형 사이즈의 뭐 누구 대학이라고 하면 칠천 명, 팔천 명 대학이니까 일 학년에서 한 이천 명 이상 뽑는단 말이에요. 자, 거기에서 한 명에 이천 명이 입학을 하는 거고, 사실 이천 명이 되려면 한 사천 명 정도 합격증을 뿌릴 겁니다. 그 중에 한 명의 예를 들고서 자꾸만 나하고 맞다라고 비교하는 거는 오늘까지만 그만. 하지만 참고는 하되 우리 아이와 직접적인 비교는 하지 말자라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이기도 하고 열심히 학원에서 SAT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선물 보너스 좀 준비하러 잠깐 나갔다가 와서 연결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선물로 학생들에게 영화표 스무 장 오늘 공짜로 주면은 아이들이 동기부여가 안 되니까 아 열라 치사하게 뭔가 조건을 걸어야지. 숙제 잘해온 사람, 뭐 시험 잘 본 사람, 열심히 노력한 사람, 이런 사람 위주로 선물이 나갈 계획입니다. 이십 개 오늘 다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어른들로서 부모님들이 이 입시 시즌에 걸리는 학생들, 뭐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 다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해줄 수 있는 제일 중요한 역할과 제가 부모님들께 자주 요청을 드리는 부분은 그냥 네가 알아서 잘해라 잘해라 보다는 부모님들이 사회생활을 하시면서 아니면 학창시절에도 그렇고요, 이 우리가 어른이 되면서 더 잘 이제 발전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은 이 십 대 아이들보다는 경험과 시간 관리 능력인 것 같습니다. 특히 시간 관리 능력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주어진 시간 안에 과제가 아이들이 해야 되는 숙제라든지 이런 게 고만고만할 때는 뭐 시간 관리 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하면 되니까. 근데 만약에 이 아이들이 파이널 기간에 온다든지 그러면 한 다섯 과목, 여섯 과목이 한꺼번에 한 주에 같이 온단 말이에요. 과제 처리해야 되는 양이. 야, 요때는 이십사 시간이 모자랍니다. 우리 어른들도 회사 직장 생활을 하시든 뭐를 하든 일이 한꺼번에 이렇게 몰릴 때가 있어요. 자, 그때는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요런 요령과 시간 관리와 어느 걸 우선순위를 두고 어느 걸 타협을 해서 포기를 하고 아니면 안 하든지 미루든지 뭐 어떻게 하는 것들은 부모님이 도움을 주시고, 왜냐면 실행은 우리 애들이 해야 되니까 뭐 예를 들어 역사 내용을 부모님이 대신 외워주고 시험에 갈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어, 어느 것들을 우선순위를 두고서 일 처리를 해나가는 다음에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고 아이들이 언제 일어나고 언제 자고 하는 습관이 아이들한테 공부하기에 수월한지만 파악을 하셔도 아이들한테는 그런 시간 관리 요령, 양이 많은데 주어진 시간이 적을 때에 처리해 나가는 그 단계만 요령을 그냥 때때로 말씀을 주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아이들은 거기에서 가장 큰 도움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학을 못하는데 수학이 안 나온다, 이런 구체적인 요소를 해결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큰 덩어리의 일을 처리해 나가는 것들은 우리 학교에서도 배울 수 없는 겁니다. 사실은 학교에서 수학 선생님은 수학만 가르치고 과학 선생님은 과학 가르치고 영어 선생님은 영어만 가르치지, 이 전체가 다 합쳐서 나왔을 때 빡빡한 시간에서 우선순위를 정하고 시간 관리를 해나가는 능력은 댁에서 부모님들이 가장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대학 입시에서 부모님이 차지하는 영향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부모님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런데 부모님이 어떻게 하면 좋은 도우미가 될 수 있느냐는 얘기를 오늘 쭉 비디오에서 녹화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너무 지나친 간섭이 아니고 대학교 선정이라든지 뭐 대학교 전공 선정이라든지 전체적인 윤곽에 대해서 수시로 대화를 좀 잘 나눠보고 아이한테 정보를 주, 주기만 하시면 아이들은 올바른 방향만 설정이 되면 나중에 실행해 나가는 거는 본인들이 잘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 방치해두고 모르고 있다가 십이 학년이 되면은 갑자기 어느 대학을 가자, 너 왜 이거 안 되니, 막판에 그냥 다 쥐어 짜가지고 앞에서 십 학년 십일 학년에 팽팽 놀다가 갑자기 잘하자, 이런 것도 결국에는 아이들한테 부담이고 스트레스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대학교 선정에서 또한 아이들의 좋아하는 취미, 성격, 전공, 커서 되고 싶은 뭐 가지고 싶은 뭐 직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고민이 되는데, 우리는 가장 아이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은 솔직히 부모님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시간에서도 가장 시간을 많이 보내고 가장 아이들이 크면서 고민거리와 장점과 단점을 가장 잘 아는 분들은 부모님이시니까, 저희 같은 이제 컨설턴트들은, 학원 선생님들은 이제 그걸 전반적으로 해서 공부에 관련돼서 기술적으로 원서와 어, SAT 뭐 이런 시험 준비에서 성공할 수 있는 속도를 더하는 거지, 실제로 큰 방향과 아이와 이런 꿈들을 정하실 때는 부모님만한 역할을 대신할 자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자주 얘기도 하시고, 요번 이제 지금 방학 시즌이라면은 방학 때 한번 아이들과 지난 학기에는 어떤 과목이 재밌었고 어떤 과목이 힘들었고 또 다음 학기에 듣는 과목들 중에는 어떤 선생님은 무엇이 좋고 어떤 선생님은 무엇이 불편한지, 그렇다면은 파이널 기간에 만약에 시험 준비를 할 때 아이가 좀 고생을 했다면 어떤 식으로 시간 관리를 할 수 있는지 팁도 좀 주면서 요번 크리스마스 방학을 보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연말인데요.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우리 부모님들도 화이팅이지만 학생들도 내년에 좋은 일만 생기고요. 부모님들과 학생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갑니다. 음.